임성근은 채수근의 생명을 빼앗고 썽열이는 채수근의 명예를 빼앗았다. 썽열아, 너 지금 뭐하냐? 오늘은 8월 5일, 6일, 8월 6일. 오늘인가 어저껜가 썽열이가 휴가를 갔대죠. 썽열이가 휴가를 갔대요. 국민들은 돈이 없어가지고 휴가가 그런 여윳돈도 없는데 썽열이 놈은 휴가를 갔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시죠? 오래간만에 오네요. 여기도 한 달 정도? 한 두 달 가까이 더워가지고 비도 오고 장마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 못 왔어요. 못 왔는데 아시죠? 국민들이 점점 분노 지수가 올라가고 있어요. 나라가 엉망진창인데 썽열이 놈은 술만 처먹고 김건희는 주가 조작만 하고 있고, 그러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또 나오게 됐네요. 썽열아! 너 지금 뭐하냐? 이 개놈 자식아! 국민 세금으로 휴가 가니까 기분이 좋냐? 임성근은 채수근의 생명을 빼앗고 썽열이는 채수근의 명예를 빼앗았다. 참. 줄리야! 주가 조작하니까 재밌더냐? 이 못돼 처먹은 범죄자야! 왜 특검을 거부하고 경찰 조사를 안 받는 거냐? 네가 대통령이냐? 이 못돼 처먹은 일반미 같은 것아! 임성근이가 채수근을 죽이고 썽열이가 채수근의 명예를 더럽히는데 대한민국 검찰들은 수사를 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임성근이 조카가 광주지방검찰청에 있다는데 누구냐? 왜 임성근이를 수사를 안 하냐?
천하의 못된 성열이가 국민 세금으로 휴가를 가는데 조사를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국민 세금인 특활비로 밥 처먹고 술 처먹고 고기 처먹는 그런 거렁뱅이 자식을 왜 조사를 안 하는 거야? 니들이 그러고도 밥이 넘어가냐? 에이, 대한민국 검사가 맞냐? 검사 동일체라고 하더니 니들도 성열이가 주는 특활비에 같이 나눠 처먹은 거 아니냐? 에라이 못돼 처먹은 놈들아. 성열아, 너 지금 뭐하냐? 대한민국의 민주공화국 맞냐? 검찰공화국이라는데, 검찰 독재라는데, 성열아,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냐? 이 개놈 자식아! 대통령 갑을 해야 할 거 아니냐, 이 개놈 자식아! 김건희 주가 조작하는데 왜 특검을 거부하고 그래? 특검을 거부한 자가 범인이라고 네 주둥이로 얘기한 거 아니냐? 그리고 또 뭔 얘기도 했냐? 어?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특검을 왜 거부하는 것이냐? 죄를 지었으니까 특검을 거부한다고 성열이 네가 씨부린 거 아니냐? 그런데 네가 왜 거부를 하느냐? 국민들이 청원한 거를 몇 개나 거부하냐? 농민법 거부하고 이태원법 거부하고, 그다음 또 뭐야? 간호사법 거부하고, 그다음 또 뭐야? 네가 거부왕이냐? 어? 거부 대통령이야? 이 개놈 자식아! 온갖 땅 투기에 미쳐있는 최순희, 주가 조작에 미쳐있는 김건희, 술에 미쳐있는 썩년이, 이 못돼 처먹은 것들이 뭐 이리 미친 것들이 많아. 미친 패밀리들 아니냐. 니들이 뭔 대통령이야. 서로 대통령 해처먹으려고 이 못돼 처먹은 것들이. 국민을 먼저 생각하고 나라를 먼저 생각해야지. 이 개놈 자식들이 술 처먹은 생각, 주가 조작할 생각, 땅 투기할 생각, 이런 개 못돼 처먹은 것들이 이 나라의 지도자라고 있으니 이 나라가 엉망진창 개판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못돼 처먹은 것들이 기어이 해병대 최수근 상병도 죽여놓고 임성근이가 죽여놓고 지가 안 죽였다고, 지가 물속에 들어가라고 안 했다고 개소리를 씹으려고 있어. 이 임성근이가 삼부토건 쩐주라는데, 김건희야, 썩년아, 왜 임성근이가 책임 없다는 거야? 해병대 사단장이면 책임이 있는 것이지, 과실이 있는 것이지, 왜 책임 없다고 하는 거야? 왜 특검을 거부하는 거야? 이 나쁜 놈아! 썩년아! 너 같은 놈이 대통령이야! 에라이 개놈 자식아! 국민들이 네 욕을 하니까 국민들의 반국가 세력이라고! 에라이 개놈 자식아! 핵배수 방류를 찬성하는 너 같은 놈이 반국가 세력이다, 이놈아! 사도광산에서 얼마나 많은 우리 국민들이 죽었는데 그 일본 놈들이 문화유산으로 지정하는데 반대를 안 하고 아무런 얘기도 못하는 이런 개 같은 놈이, 이런 개놈 자식이 뭔 대통령입니까? 이런 놈이 석유가 난다고 어디서 구라를 치고 있어, 이 개놈 자식이. 그걸로 주가 조작해가지고 수억 빙땅 처먹은 거 다 알고 있는데 이 개놈 자식이 썩년하고 줄리하고 아주 주가 조작하는데 짝짝꿍이 잘 맞아, 이 개놈 새끼들이.
예? 삼부토건으로 주가 조작하고, 우크라이나로 주가 조작하고, 석유로 주가 조작하고, 도이치모터스로 주가 조작하고, 그러면서 이 개놈 새끼가 특검을 거부하고 있어. 이 개새끼가, 이 상놈 새끼가 휴가를 갈 생각이 드냐, 이 개놈 새끼야. 나라 경제 민생 안보가 엉망진창인데 이 개놈 새끼가 휴가를 쳐가. 이 멧돼지 새끼가, 개놈 자식이. 욕을 처먹어도 싼 이 쌍년의 놈의 자식 하루빨리 끌어내야 돼. 밥을 먹어도 밥을 먹은 것 같지 않고 잠을 자도 잠을 잔 것 같지 않아. 두 다리를 뻗고 잠을 잘 수가 없어, 이 새끼 때문에. 언제 전쟁 날지 모르는 이 전쟁 미친광 자식. 아유, 우리나라에서 북한으로 삐라를 뿌리니까 오물풍선을 북한에서 내려보내는 거 아닙니까? 이런 개 멍청한 놈의 새끼가 그러면 삐라를 뿌리지 말라고 하면 될 것이다. 뭔 개놈 새끼가 북한에서 오물풍선 버린다고 또 확성기를 틀고 이런 개 멍청한 짓거리를 하고 있어. 북한에 삐라를 안 뿌리면 되잖아. 안 버리면 왜 위험하게 버리는 거야, 개놈 새끼들이. 그거 막으면 아무 문제도 없는 것을 이 개 멍청한 돼지 새끼를 하루빨리 끌어내야 돼. 이런 개 같은 놈이, 이런 친일 매국노 놈의 새끼 일본에 다 퍼주고 미국에 다 뺏기고, 삼성 반도체 일본에 미국에 공장 짓고 현대자동차 미국에 공장 짓고 있으면 우리나라는 뭐야, 빈껍데기 아닙니까? 빈껍데기. 이런 개 멍청한 놈 새끼가 미국에 다 뺏기고 일본에 다 퍼주고, 이런 개 같은 놈이, 이런 놈이 뭔 대통령이야, 이런 놈이 하루 빨리 끌어내야 돼. 정치검찰, 부패검찰 당장 해체하라! 해체하라! 영철아! 김영철아! 그 누구냐? 그 누구야? 장시호와 헐레벌떡 호텔방에 들어가서 뭐 했더냐? 에? 헐레벌떡 뛰어가서 뭐 했어? 영철아! 너 같은 놈이 검사놈이냐? 에? 임성근이 조카도 여 광주지방 검찰청에 있다는데 부끄럽지 않냐? 에?
이 개놈 새끼. 임성근이를 왜 도와주는 거야? 어? 임성근이가 물속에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채수근 상병이 죽은 거 아니냐? 못돼 처먹었나? 나쁜 놈! 이태원 참사, 오송 지하차도 참사, 채수근 상병 다 죽어가는데 아무도 책임 안 져! 이런 개 같은 나라 봤습니까? 왜 아무도 책임 안 지는 거야? 왜 아무도 처벌되지 않아? 이게 나라입니까? 국민들이 죽어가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이런 나라가 나라예요. 이런 개 같은 놈 새끼 때문에, 이런 쌍년의 개 멧돼지 같은 놈 새끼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이런 줄리 개 잡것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뭐야? 어디서 술이나 따르고 있다는 술 개 잡부가 이 나라의 영웅이라고, 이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세상 세상 창피하고 부끄럽다, 부끄러워. 일본에서는 접대부라고, 대만에서는 콜걸이라고. 에이, 나 같으면 그냥 아유, 이 줄리 미친 것아, 미친 것아, 인조인간 28호야, 네가 사람이냐? 어디 낯짝을 국민 세금으로 그렇게 뜯어고치고 있냐? 이 못돼 처먹은 개 불려 같은 것을. 해병대 보내면 안 돼요. 해병대 보내면 안 돼요. 내 친구도 해병대고, 내 친구 동생도 해병대고, 내 조카도 해병대요. 그런데 지금 해병대 하는 짓거리 보십시오. 사령관이 뭐 임성근이가 명예퇴직을 한다니까 김계환 사령관이 그걸 허락하고 있어요. 임성근이 범죄자 아닙니까? 범죄자. 그놈이 명예로운 퇴직을 시키려고 하는 김계환이, 이 개놈 자식들이 해병대를 해체시키고 있어. 해병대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나라도 말릴 거야. 나라도. 해병대 죽으면 개 죽으면 개 죽어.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아. 채수근 상병 개 죽음이 된 거 아닙니까? 개 죽음. 해병대들이, 전우들이 위로를 해줘야지.
그 명예 대못을 받고 있어. 그 부모님들 무슨 심정인지 아십니까? 해병대 가면 안 돼요. 죽어도 말려야 합니다. 해병대. 해병대 보내갖고 죽으면 개죽음에 개죽음. 개죽음을 만드는 임성근이, 김계환이, 이런 개놈 자식들 당장 쫓아내야 돼요. 당장 끌어야 돼. 해병대 먹칠라고 있잖아. 똥칠라고 있어. 이런 멧돼지 놈의 새끼, 쌍년의 놈의 새끼, 당장 끌어내야 합니다. 이런 놈. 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내일 또 와서 해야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정치검찰, 부패검찰 당장 해체하라! 국민 세금을 특활비를 쌈지똥 마냥 밥 처먹고 술 처먹고 고기 처먹는 데 쓰는 도둑놈의 검찰놈들 당장 해체하라! 니들이 법을 논하냐? 국민들한테 준법을 얘기하고 있어! 니놈들이나 제대로 지켜라, 이놈들아, 이 새끼들아. 창피한 놈들아! 개놈 새끼들. 하나 가자. 나라를 개판 만들고 있어, 개놈 새끼들이. 하. 들어와. 들어와. 가자. 가시자. 가라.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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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들어가. 됐어. 아이고. 그냥 개놈 새끼들. 하루빨리 끌어내야 합니다. 이런 개놈 새끼. 국민들은 돈이 없어서 휴가를 못 가고 있는데 이 개 멧돼지 놈의 새끼를 국민 세금으로 휴가를 가고 있어. 경제 민생 한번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